안녕하십니까. 7월 8일 화요일 희한수산입니다. 오늘 자망 6척 들어왔네요. 250의 상자 한 접수 되었습니다. 보시다시피 민어 있고요. 민어하고 그 외에 5척 병어배 들어왔습니다. 덕자하고 덕자 장것들, 그 외에 민어 장것 조금 있고요. 저쪽에 이쪽은 병어들, 중자랭이, 대자랭이 딱 사이즈 구분돼요. 병어들, 그리고 민어 소량하고 입에도 병어 조금 잡아왔고요. 덕자가 많진 않네요. 자랭이 왼편은 좀 장것들이고 편은 40미, 30미, 그 다음에 20미. 그래도 덕자랭이들, 덕자 장것들하고 오른편은 병어들입니다. 왼쪽도 다 병어들. 병어배 5척하고 민어배 한 척 들어왔네요. 서대 큰 것들 최근에 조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생긴 게 좀 희한하게 생겼는데 맛은 최고로 맛있네요. 서대. 민어 장것들 몇미 몇미 나가는 것들이 있고요. 6미, 8미, 4미, 2미, 1미 이런 식이네요. 다섯물 배들 지금 이제 막 나가서 조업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관광망어선들하고 소형어선들.
이번 주 주 중반부터나 이제 화요일이니까 수요일부터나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와서 주 후반 되면 이제 만땅 이렇게 다 계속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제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사실은 장사하기도 굉장히 힘들고요. 여름에는 전쟁통이 따로 없네요. 더워가지고 조금 움직이면 뭐 이마 송글송글 땀이 맺히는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오늘도 좀 시원한 거 많이 드시고 시원한 하루 되십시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